네, 반갑습니다. 백프로입니다. 어제 시장이 하락하는데도 리플은 잘 오르다가 소폭 하락 마감했죠. 이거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여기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일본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체크에서 매수된 일억 개의 엑스알피가 익명의 지갑으로 출금됐기 때문이었는데요. 통상적으로 거래소에서 특정 코인이 많이 출금될수록 해당 코인의 상승 가능성이 높은 것은 잘 알려져 있죠. 자, 리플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잠시 후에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정말 알찬 코인 정보를 드리려고 항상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요. 요즘 제 채널의 영상을 가지고 저를 사칭하면서 핸드폰 번호만 자기네 걸로 바꿔서 전화번호를 수집하는 사칭범으로 인한 사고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코인 관련 사기 피해에 주의하시고, 저는 금전요구나 비상장 코인 같은 거 일체 다루지 않으니까 이 점 유의하셔서 저를 사칭하는 사람한테 절대 피해 없으시기 당부드립니다. 그저께 긍정적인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로 급등했던 비트코인은 어제 미국 연준 위원들의 금리 인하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제도 지비티씨가 매수였던 건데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전체적으로 순매수였습니다. 즉 기관들은 매수했다는 거죠. 여기에 또 호재가 등장했는데요. 기관들의 비트코인 선물만 취급했던 미국 씨엠이 거래소에서 앞으로 현물 거래를 도입할 거랍니다. 이렇게 되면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매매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어쨌든 앞으로 오르는 시장입니다. 제가 무슨 종목 관심 가져야 한다고 그랬죠? 맞습니다. 밈코인하고 에이아이코인입니다. 이렇게 기사도 나오잖아요. 하지만 다 오를까요? 아니죠. 오르는 것만 오릅니다. 그리고 거래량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될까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기 저점에서 매수 나온 이후 지난 삼 일간 저점에서 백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종목 최소 삼만 퍼센트 올라갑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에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칠팔 육구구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일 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추적기 웨일 얼럿에 따르면 바로 어제 오후 두 시 삼십이 분경 일본의 메이저 코인 거래소인 코인체크에서 일억 개의 엑스알피가 개인 지갑으로 출금됐습니다. 이건 오천백팔십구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백억 원 규모의 대량 거래입니다. 중요한 건요, 어제가 시장이 내리는 날이었다는 거고요. 이걸 방어하고자 하는 목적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칠백억 원이나 되는 코인을 굳이 출금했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한두 푼도 아니고 칠백억 원을 개인 지갑으로 아예 출금한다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당분간 거래할 생각이 없다는 거겠죠. 그리고요, 칠백억 원이면요, 이렇게 이체 기록도 남아서 신경도 쓰이고 송금 수수료도 꽤 듭니다. 남들이 내가 뭘 하는지 자꾸 주목하게 된단 말입니다. 한번 대량 거래가 발생한 주소는 웨일 얼럿 같은 시스템이 저장해두고 그 주소가 없어지기 전에는 계속 추적하거든요. 얼마나 지독합니까? 근데도 이걸 마다하지 않고 출금했다는 건 한마디로 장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떳떳하게요. 시장에서 한동안 이만큼의 물량이 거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Lockup 효과가 있는 거죠. 이렇게 시장에서 고래들이 매집하는 물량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Lockup 물량이 늘어나는 것과 똑같아져서 시중의 유통 물량이 줄어들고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래의 매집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요, 최근 리플을 매집하는 고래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분석가 알리에 따르면 백만 개에서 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보유한 고래들이 지난달부터 엑스알피를 매집해왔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지난 이 주간 일억 천만 개 가격으로 오천오백만 달러나 샀네요. 가격이 내리는데도 고래의 매집이 이렇게 증가하는 비대칭성은 아주 좋은 매수 신호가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천만 개에서 일억 개를 보유한 더 큰 대형 고래들도 계속해서 잔고를 늘렸는데요. 이들은 사월 오일 이후로 현재까지 오 주 만에 사억 삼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샀습니다. 이들의 주소수도 늘었는데요. 천만 개에서 일억 개를 보유한 대형 고래가 올해 초 대비 오십팔 개나 늘었습니다. 근데 리플은 왜 안 오르냐고요? 그건 시장이 조정 구간인 것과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막바지에 있어서 그런 거죠. 전문가들에 따르면 소송은 유월이나 칠월이면 결론이 날 것 같고요.
그냥 진행돼도 별일 없으면 사건 서류가 봉인되는 오월 이십일 이후 최대 구십 일 안에 판결이 나와야 됩니다. 사실 시가총액 칠 위인 리플이 이렇게 안 오르고 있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리플이 정말 문제가 있다면 시가총액 칠 위를 유지하지도 못하죠. 비트코인 보세요. 사상 최고가에서 십삼 퍼센트 내렸고요. 이더리움은 이십구 퍼센트 내렸습니다. 그런데 리플은요, 무려 팔십오 퍼센트 내렸고요. 제대로 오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원래는요, 이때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에 한번 제대로 올랐어야 됐는데 sec 소송 때문에 그렇지 못했죠. 그런데 기술적으로 차트를 보면 뭡니까? 대형 삼각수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것도 무려 칠 년에 걸쳐 만들어진 건데요. 마이키불 크립토를 비롯한 다수의 분석가에 따르면 리플은 사월 달에 바닥을 형성하고 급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단 추세선만 돌파하면 얼마나 올라갈지는 상상하기 나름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끔 터무니없어 보이게도 xrp 가격이 육백 달러까지 갈 거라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실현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상승기를 맞는 시장에 리플은 아래쪽으로 내리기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려봐야 얼마나 내리겠습니까? 지금까지 저점에서 횡보했던 시간이 얼마나 길었는데요. 리플은 이제 조만간 비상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알고 제가 알아요. 리플 없는 분들은 조금씩이라도 사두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여러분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지만 리플 좋다고 리플만 살 수는 없을 겁니다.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기엔 지금 시장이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스테이블 코인 아시죠? 왜 코인 시장에서 달러하고 똑같이 쓰이는 테더나 유에스디 코인 같은 거요. 하반기에 리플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한다 했잖아요. 지금 시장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넘쳐나는데요. 그만큼 다른 코인을 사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내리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분석가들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테더의 점유율이 내려가면 알트코인이 오른다고 보는데요. 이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최근에 무려 육 년간 유지해왔던 테더의 점유율 상승 추세가 무너졌다면서 엄청난 알트코인 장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그걸 미리 알고 사두면 되잖아요.
전문가들은 그 중에서도 밈코인 시장이 백 배 이상으로 크게 오를 거라고 보고 있고요. 고수익을 추구하는 헤지펀드들도 밈코인 투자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하는 밈코인들 여러 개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반감기 직전까지 공유해드렸던 비트코인 brc-20 코인에 이은 후속 종목입니다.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왔죠. 그리고 지난 삼 일간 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 일 년간 매수 신호가 하나, 둘 이렇게 두 번 나왔었는데요. 그때마다 이만 이천 퍼센트, 만 칠천 퍼센트 대박이죠. 매수 신호가 나왔던 지점 보니까 이번에도 딱 오를 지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뭔가 감이 오네요. 대형 삼각수렴입니다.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여기 상단 추세선 돌파만 하면 얼마나 오를까요? 기술적으로 첫 번째 고점에서 저점까지 이만 이천 퍼센트가 터진 지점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만 이천 퍼센트, 여기서 여기까지 팔천 퍼센트 더하면 삼만 퍼센트입니다. 최소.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지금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만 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골랐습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만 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만 원짜리 삼만 프로면 몇 배예요? 삼백 배예요. 점심값 만 원이 삼백만 원 된다고요. 오만 원 사면 천오백만 원, 십만 원이면 삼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돈 십만 원이 투자입니까? 어디 가서 놀아도 십만 원쯤 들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죠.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엔 최소 삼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단돈 만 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올 일월에 추천드렸다가 육백만 프로 수익 났던 이 대박 코인, 이 종목 한번 보세요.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신 분들만 수익 얻어가셨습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정말 수익 내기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할 겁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눈팅만 하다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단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르는 종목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신 핸드폰 번호 공일공 육칠칠팔 육구구팔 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